아골타의 그림자. 가보고 싶었던 하얼빈의 아성. 다음날 샤오버시의 안내로 금나라를 세운 아골타의 아성을 찾기로 했다. 하얼빈에서 동남 방향으로 약 40 킬로 정도. 길은 울퉁불퉁, 차는 정상적인 속도를 내지 않는다. 길섭에 작은 간판으로 아성터라는 안내판이 들어온다. 평지에 네모 반듯하게 토성으로 쌓았지만 아직도 흙으로 쌓은 자취가 또렷하다. 여기다 금나라를 세우고 뒤에 청나라를 세워 중원문화를 일으켰던 곳이다. 마침내 만주의 고유한 문화가 한족에게 동화되어 버리고 말기는 하였어도 성터에는 아직 거두지 않은 늦가을 배추가 듬성듬성 배추를 뜯어먹기라도 하려는 듯 길가의 말떼들이 10여 마리가 몰려든다. 몇 마리의 까마귀들도 날아든다. 까마귀와 말들이 한데 어울려 살아가는 모습. 자연이란 반드시 크고 힘센 쪽만을 위하여 있는 것은 아니니까. 아성이라 옛 성터에는 까마귀만 까왁까왁 빛나던 그 자리에 온갖 잡새 웬 말인가 오가는 말발굽 소리 아굴타님 들으시. 아성 역사박물관 안으로 들어갔다. 금나라를 처음 세운 아골타의 흉상과 그의 뒤를 이은 세 명의 임금들의 흉상이 나란히 우리를 기다려준다. 그 둘레에는 팔기군의 깃발들이 꽂혀 있었다. 울긋불긋.
풀이끄레 하였을 때 아골타의 시조가 애신강나라고 적혀있다. 이름 가운데 성씨가 사랑의 자, 새신자 애신인데 만주말로는 아이신이라고, 우리식 성으로 말하자면 김씨가 된다. 애신강나가 10세기 무렵에 퉁구스계의 여진족임을 떠올리고 백두산 중심의 시조 전설을 생각하면 김씨의 후손일 가능성이 높다. 김씨는 곰씨에서 왔을 가능성이 있다. 곰이라는 한자는 적을 글자가 없다. 단군 신화에서 알 수 있듯이 우리 겨레들은 곰을 조상신으로 하던 겨레임을 떠올리면 마침내 중국의 청나라와 금나라 황실의 성씨가 김씨이고 우리 겨레의 후손들이라는 이야기가 된다. 이제 와서 거꾸로 고구려와 발해의 역사가 저들의 역사라고 강변을 늘어놓고 있으니 참으로 한심하다. 중국 소수민족의 역사와 문화를 모두 전해들의 것으로 퉁치자는 속설. 말이 소수민족이지 55개 소수민족이 살고 있는 땅을 모두 합치면 한족들이 살고 있는 땅보다 훨씬 넓고 크다. 억지도 그런 억지. 씁쓸하다. 칼과 창의 끝은 어디 힘이 바로 무덤일세. 팔경은 달리던 말 송화강물 흠신노래. 장백산 드높은 기상 온 중원을 주름잡아. 다시 어느 공간을 들어가니 공룡의 화석이 본디의 모습대로 복원이 되어 있다. 정말 큰 화석이다. 저만한 짐승이 하루에 도대체 얼마나 먹어야 배가 부를까? 공룡이 여기 동북지방에 살았다면 그때도 오늘날처럼 겨울은 추웠을 것인데 그렇다면 어떻게 살았을까?
누구 이야기를 들으면 공룡이 살던 그 당시에는 백두산은 활화산이었고 여기서 뿜어나오는 화산재로 덮여서 살아가기가 무척 힘들었을 것이다. 어찌 공룡만 살아남을 수가 있을까? 거기다가 동북지방의 기온이 점차 내려가면서 공룡은 사라져간 것이라고 가늠이 된다. 한때 공룡이 죽고 난 그들의 시체를 쪼먹던 까마귀 떼나 불개미들만 들끓었을 것이다. 아, 더디 덧없음이로다. 나고 사라짐이 본디 하나이거늘. 뭐라고 하면 좋을까? 몸짓 큰 중국에 걸맞게 온갖 것 다 모아놓았으니 보고 싶은 것 한번 실컷 보라는 것일까? 중국 친구들이 저녁 초대라도 할라치면 혼자서는 먹을 수 없을 만큼의 먹거리 마련을 해야 직성이 풀린다는 말을 들었다. 큰 나라 품이랄까. 그런 자존심 같은 것이 밑바닥에 깔려 있는데 박물관을 나와 동북쪽으로 돌아드니 아골타의 사당과 무덤이 있었다. 무덤이라기보다는 아예 언덕이라는 것이 맞을 듯. 무덤 꼭대기에는 느티나무 몇 그루가 숲을 이룬다. 무덤을 돌아 북쪽으로 가면 아골타의 사당이 나온다. 깔아놓은 디딤돌을 걸어 조금 더 가노라면 그의 유해를 묻어놓았다는 현실이 있다. 표를 사서 관람을 하였으니 과연 그의 유해가 있는 곳이 현실인지 아닌지 알 길이 없다. 현실 안에서는 벽에서 혹은 어디서인가 물방울이 몇 방울씩 떨어진다.
관람하는 공간은 실제로 유해가 있는 곳은 아니고 그 아래에 들어가야 유해가 묻혀 있다는 이야기. 그럼 도대체 얼마나 깊이 묻었기에 이렇게 깊숙한 곳에 더 들어간다는 말인가? 정말로 아골타의 시신은 파헤쳐 갈 수 없도록 해놓은 것 같다는 느낌이 든다. 어디 벽화라도 없나 싶었는데 그림은 찾아볼 수가 없었다. 고구려의 고분을 찾았을 때 느끼던 그러한 신비한 벽화의 분위기를 찾아볼 수가 없다. 말하자면 고구려보다도 훨씬 뒤에 일어난 아골타의 왕조가 아닌가. 크기만 했지, 몸집만 컸지 예술성이라고는 찾기가 어렵다. 하긴 2002년 무렵 완안 아골타의 무덤이 북경의 방산에 있다는 가설이 제기된 사실을 보더라도 이것이 진정한 아골타의 무덤인가에 대해서는 의심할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러나 확증이 없이 남의 나라 황제의 무덤이 여기 있다면 일단 그렇게 믿을 수밖에. 웬 까마귀 몇 마리가 날아와 나무숲에 지저귀며 앉는다. 뭐라고 지저귀는 것일까? 이문 같다 무상 타고 새들아 울지 마라. 태어난 이 죽는 것이 하늘의 섭리. 가노라 휘젓는 세월을 누가 있어 막으리. 정호환이었습니다. 새해 건강하고 행복하세요.